오늘을 창린이 컨텐츠 이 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일 탄에서는 이제 스타트업과 투자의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댓글로 말씀 주시는 게 좀 이해하기 쉽다 어, 이런 말씀 주셔가지고 좀 기분 좋게 이 탄을 한번 촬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스타트업과 투자의 기본 개념을 알았으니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투자를 받으러 가야겠죠. IR, Investor Relationship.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관계가 형성되어야 한다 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기업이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이 투자를 해주는 주체들과 관계가 형성되어 있어야 투자를 집행을 하거나 투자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그 모든 활동들을 아이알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투자사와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로비.
로비.
굉장히 위험한 친구 있어. 투자사에게 이야기를 하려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미팅 자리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미팅 전에 무엇을 가지고 미팅을 잡아야 될까?
제안서?
제안서. 우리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를 알려줘야 투자사가 만나줄 거 아닙니까? 저 제이든인데요. 뭐 미팅을 원합니다. 이러고 얘기할 수 없잖아. 우리 회사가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어떤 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떤 결과들을 일으키고 있고 우리는 당신들한테 무엇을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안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제안서가 맞아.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IR 덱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냥 IR 투자 제안서. 이 투자 제안서를 일단 먼저 보내야겠죠. 이들이 투자 제안서를 보고 어, 이 회사가 괜찮네? 팀이 괜찮네? 라는 측면을 보고 미팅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IR 자료에서는 어떤 게 꼭 들어가야 될까?
회사 소개.
회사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스타트업의 시드 단계에서는 회사가 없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아이템 소개? 비즈니스 모델?
비즈니스 모델, 비엠, 어. 어, 거의 다 일맥상통해요. 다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야. 근데 스타트업의 특성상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되는 내용은 뭐냐면 문제 인식이에요. 사업의 본질이 무엇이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문제 해결이야. 우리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로 모든 사업가들이, 스타트업 창업가들이 고민하는 거야. 우리가 시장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들어진 회사야. 우리는 어떤 목적성을 띠고 있어. 우리는 어떤 문제에 집중할 거야. 이게 문제 인식입니다. 문제 인식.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두 번째로 들어가야 되는 것은 솔루션입니다. 문제 인식을 했다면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거야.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해결할 거야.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이커머스를 통해서 사회적인 정의를 구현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이 스토리텔링 방식이 문제 인식과 솔루션을 통해서 정해져야 한다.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문제 인식과 솔루션이에요. 왜냐하면 창업이나 스타트업의 본질 자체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와 해결점을 짚어주는 거지. 보통은 이 두 가지 단계에서 덱을 보다가 문제가 재미없거나 혹은 이미 문제를 잘 풀고 있는 회사가 존재한다 라고 하면 덱을 덮어버려요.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이 가지고 있는 문제인식, 배달을 조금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불편해. 이런 문제인식을 가지고 출발을 했을 거 아닙니까? 각각의 음식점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너무 다양하고 전단지로 소비하고 이렇게 종이 낭비되고 막 이것들 너무 비효율적이야. 우리가 이 정보들을 한 군데에 모아서 archiving해서 사용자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준다면 제대로 해결될 수 있어. 배달 앱을 통해서 배달을 시켜먹는 시대가 올 거야. 솔루션을 제공해줬죠.
근데 다른 창업가들이 이미 배달의 민족이 너무 잘하고 있는 상태에서 똑같은 문제인식과 솔루션을 가지고 움직인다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러면 재미없잖아, 일단. 그래서 보통 문제인식과 솔루션, 요 두 가지 단계가 되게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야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들어가야 되는 것은 어, 우리가 타겟하는 시장과 경쟁 시장에 대해서 보여줘야 돼요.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면 배달 시장의 규모가 얼마나 될까? 이거를 계속 역산해서 생각해보고 타겟 시장을 유추해보는 거죠. 이게 배달의 민족이 만약에 없었던 시기야. 배달앱이 없었어. 그러면 음식점에서 판매를 하는 행위에 배달의 퍼센테이지가 몇 퍼센테이지 되는지를 따져본다면 이거를 음식점의 모수로 역산해보면 시장을 알 수 있겠죠. 음식점에서 배달을 이만큼 시켜 먹으니까 어, 음식점의 뭐 오 퍼센트가 배달, 배달이래. 그러면 전국에 있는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매출의 오 퍼센트로 따지면 타겟 시장의 규모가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역산을 해서 타겟 시장 규모를 추산해야 된다. 이거를 보여줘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 문제인식과 솔루션을 통해서 서비스를 내놨을 때 이 타겟 시장의 몇 퍼센트를 우리가 확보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마켓 쉐어예요. 마켓 쉐어. 시장 점유율 문제를 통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야 라고 해서 시장을 정해놨어. 시장 규모가 뭐 예를 들면 연간 십조 원의 규모다. 그럼 그 십조 원의 규모 중에 우리가 시장 점유율을 몇 퍼센트 가져갔을 때 유의미한 성장성을 보이면서 갈 수 있을까? 오 퍼센트를 점유를 하겠다. 십조의 오 퍼센트 얼마인가요?
오천 원.
오천억. 오천억 규모가 되겠네요. 우리가 배달시장 십조 시장에서 오 퍼센트의 마켓 쉐어를 이뤄냈을 때 회사 가치 오천억. 물론 이 숫자는 틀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역산을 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려는 이 일, 이 번의 내용, 문제와 솔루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경쟁 시장을 파악을 해야겠죠. 내가 IR 브리핑을 한다면 어 이거 되게 매력적인 시장인데 이거 경쟁사는 없어요? 라고 물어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거지. 예를 들면 우리가 요기요야. 그러면 배달의 민족이 먼저 나왔잖아. 배달의 민족에 대한 언급을 해줘야겠죠. 배달의 민족은 어떤 전략으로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조금 다른 전략으로 이런 전략을 취할 것이다. 그러면 그들과 다르게 이런 이런 시장 창출이 가능하다 라는 얘기를 해줘야겠지. 경쟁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된다.
배민이 먼저 나왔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요기요도 나오고 그 쿠팡이츠도 나왔잖아요.
음, 그치.
근데 그게 경쟁 그거를 살짝 다르게 한 거네요.
어,
예를 들면 쿠팡이츠는 한집 배달을 약간 타깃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배민과 달라 약간 이런 식으로 다 그렇게 하고.
조금씩 차별점을 보이면서 갔던 거죠. 근데 이게 그렇게 약간 copycat 비즈니스 모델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의 회사가 백 퍼센트의 시장 점유를 한다 이런 구조는 없어, 세상에. 왜냐면 파이를 어느 정도 찢어먹게 돼 있어요. 대기업들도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서로 싸우잖아. 이게 한 군데만 독식하는 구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절대 나오지 않아. 그걸 눈 뜨고 안 봐. 돈이 많은 사람들이건 대기업이건. 뭐 이거 조금 다른 얘기지만 social commerce 처음에 뭐 한참 쿠폰 발행하면서 좀 많은 할인폭을 가지고 뭐 많이 참여하면 싸진다, 이걸 가지고 이제 social commerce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뭐 실리콘밸리의 그루폰이라는 social commerce 업체부터 넘어온 분위기를 쫙 이어받아서 티몬이 딱 해서 잘했는데 그 이후에 위메이크 프라이스, 그다음에 쿠팡 같은 social commerce 업체들이 이제 따라 나왔죠. 그래서 다들 뭐 이렇게 잘 exit도 하고 그랬죠. 쿠팡은 지금까지도 독보적인 넘버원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아무튼 그렇게 좀 시장 파이는 나눠먹게 되어 있다. 그 다음에 타겟 시장까지 정리를 했으면 우리가 누군지에 대해서를 알려줘야 되겠지. 이거를 만들고 있는 우리가 누구야? 이게 아까 이제 피디님 얘기한 회사 소개. 회사 소개보다는 좀 팀 소개가 조금 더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 앞에 있는 문제인식과 솔루션, 타겟 시장, 경쟁 시장을 정리를 하면서 이거를 우리가 이 문제를 정말 풀 수 있는 사람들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게 이제 사 번부터예요. 이거를 잘 얘기를 해줘야. 예를 들어서 치킨집만 계속해서 창업해오던 사람이 갑자기 막 에이아이 테크로 시장을 혁신하겠다라고 덱을 가져가. 이게 안 맞아 떨어지잖아. 반대로 또 에이아이 기술만 계속 개발한 사람이 치킨집 프랜차이즈를 테크로 뭐 자동화해가지고 치킨을 자동화시키겠대. 말이 안 되잖아. 이게 팀에서 supporting fact가 돼서 뒷받침하는 근거가 돼야 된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거는 사실 넣는 회사도 있고 아닌 회사도 있는데 강점이나 차별점. 그게 회사가 가지고 있던 회사의 강점이나 차별점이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나 차별점이건 대표자 개인의 강점이자 차별점이건, 그러니까 우리가 내세울 수 있을 만한 스페셜티. 우리 조금만 더 관심 가져줘. 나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왔고 나는 이런 강점이 있어. 난 진짜 빨라. 그리고 혹은 우리 팀은 환경 문제에 진짜 어마어마한 덕후야. 환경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런 행동까지 해봤어. 약간 이 네 가지의 내용을 뒷받침하기 위한 근거. 이게 이제 필수 구성 요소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명확하고 간결하게 내용을 전달해 주는 게 중요하다. 이게 장표가 많다고 좋은 IR 덱이 아니다. 저는 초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가 많이 나올 게 별로 없어. 다 뭐 예상치고 미래에 어떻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잖아. 이십 장 무조건 넘어가면 안 돼. 가볍게 줄인다면 열 장 이내도 괜찮다고 봐. 열 장 이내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우리가 할 것, 우리 강점 이런 것에 대해서 그냥 자소서하고 비슷해요. 그런 내용들을 그냥 이렇게 보기 편하게 구성해서 보여주면 된다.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또 추가로 막 있을 수 있잖아. 그런 것들은 appendix라고 부록, 메인 장표가 아닌 나머지 부록으로 설명을 해주는 게 좋다. 이게 메인 장표에 스며들어서 장표가 너무 길어지게 되면 투자 심사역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질려. 왜냐면 그들은 하루에 수십 개씩 수백 개씩 이걸 받아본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옥석을 찾아내야 되잖아. 그런 내용들은 최대한 부록으로 넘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IR 덱 투자 제안서에 대한 필수 구성 요소를 얘기해봤는데 이 과정에서 궁금한 거.
강점 차별점은 어떻게 만드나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플랫폼을 만드는 기업이다 라고 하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사람을 이만큼 모아봤다. 뭐 이런 것들도 강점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미 우린 했어.
만약에 경쟁사가 없다라고 생각되면은 어떡해요?
음. 네. 경쟁사가 없다고 생각되면 잠재적 경쟁사를 얘기를 해줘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제가 했던 경쟁사가 없었던 것들이 live commerce가 막 우후죽순 생겨날 때, 우리 다른 영상에서 이거 아이템 얘기했었는데 뭐 네이버 쇼핑 라이브, 그립, 티몬 라이브 막 생겨날 때 이들의 스케줄을 한 군데서 관리하고 소비자한테 보여주는 정보성 웹사이트이자 플랫폼을 만들면 어떨까 라고 해서 live commerce meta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이걸 만들어서 이제 IR 장표를 누가 좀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구상하면서 경쟁 시장을 잡는데 이 메타 사이트는 없었거든.
live commerce가 이제 막 생겨날 때인데 이걸 모아서 scheduling 하겠다, 이 시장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면 잠재적인 경쟁사는 있을 거 아닙니까? 네이버 쇼핑 라이브 같은 조금 큰 하우스에서, 기관에서 이 모든 개별 live commerce들에서 정보를 취합받아서 한 번에 제공해 준다면, 그 네이버 포털에서 제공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사이트가 가진 정보는 의미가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런 방식으로 예시를 들어줄 수도 있겠죠. 네.
경쟁 시장이 없다는 거는 이 아이템이 이미 누가 시도했다가 망했거나 가치가 없는 아이템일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되게 좋은 질문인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험이 있는 창업가들이 생각하는, 바라보는 시야는 대동소이하고 비슷비슷해. 그러니까 나 혼자 똑똑하고 잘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능력도 다 비슷비슷해. 내가 생각했으면 누군가도 생각을 해볼 법한 아이디어일 거야. 되게 막 전문직이고 해당 직업에서만 알 수 있는 뭔가가 아니면 그런 것들은 또 시장이 또 작을 거고, 큰 시장 자체는 대부분 좀 한 번씩 생각해 볼 법한 아이템이다. 그런 경우에는 미리 시도했다가 망한 케이스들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경쟁시장은 했다가 망했는데 지금 우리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들과는 다를 거야. 그러면 다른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겠죠. 예를 들면 그때는 에스엔에스도 없고 블로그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인프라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업화하기가 쉽지 않았다. 근데 지금은 많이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는 살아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검증했다 라고 스토리텔링을 해야겠죠. 그리고 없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경쟁 시장 자체가 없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사람들이 이 시장 자체가 되게 작은 줄 알고 시도를 안 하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 숨겨진 시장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약을 파는 거야. <laughs> 어, 약을 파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렇게 이제 자료가 뒷받침이 돼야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얘기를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이거 뭐 보시는 분들 뭐 그런 얘기 할 거야. 돈 어떻게 벌 거야? 비엠이 빠져있다. 그런 내용은 여기 문제 해결 방안 이쪽에 다 들어가야죠. 당연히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돈 어떻게 벌 거야? 이거는 당연한 수순. 그러니까 지금은 완전 초기에 있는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덱을 구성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초반에는 돈을 어떻게 벌 수 있어는 다 예상치다 보니까 비엠에 너무 힘을 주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제 가볍게 언급해 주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하면 할수록 바뀌거든. 서비스 실제로 런칭했는데 조사해보니까 우리는 월 오십만 원 정도 과금을 예상하고 만들었는데 오만 원도 안 되겠대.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는 좀 명확하게 진행을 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게 좋다. 여기까지 아이알 덱의 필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